사주로 여자 양력 1986년 4월 8일 오후 4시를 우리가 보는 만세력으로 하여 보니까 병인, 임진, 임오, 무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챗GPT로 여자 양력 1986년 4월 8일 오후 4시 사주를 좀 알려줘 이렇게 딱 눌렀어요. 그랬더니 병인, 정묘, 정해, 을유로 나와요. 지금 만세력으로 보면은 임오일주인데 이렇게 챗GPT로 보니까 정해일주로 나와요. 전혀 틀리게 나오죠.
이번에는 남자 사주로 음력 1958년 10월 25일 밤 10시를 만세력으로 보면 무술, 계해, 병진, 기해시로 이렇게 나옵니다. 일주가 병진 일주예요.
이 사주를 또 챗GPT로 해보니까 사주가 어떻게 나오냐면 무술년에 계해월, 을해일, 계해시로 나와요. 그러면 일주가 병진 일주인데 이렇게 챗GPT로 보니까 을해일이 나와요. 을해일. 이렇게 일주가 전부 틀리게 나온다니까요.
챗GPT로 사주 풀이를 해보면 억부로만 풀이를 하여 목이 몇 개고 화가 몇 개이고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행이 목이 하나, 화가 0, 토가 하나, 금이 0, 수가 4개 이런 식으로 사주 풀이를 억부로만 한다니까요.
챗GPT로 사주를 보면 완전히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사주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챗GPT를 보고 자신의 사주를 풀이한다면 인생을 엉뚱하게 보아 운명이 고통으로 가는 현실을 맞이하게 되므로 절대 챗GPT로 사주를 보시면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운명을 상담하러 갔는데 챗GPT로 사주 풀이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돌팔이입니다. 사주의 종류가 51만 8,400개이고 격국과 억부, 조후 세 가지를 조합하여 사주를 보아야 하는데 챗GPT는 억부로만 풀이하고 물어볼 때마다 일주가 다르고 음력 양력도 다르게 나옵니다. 사주는 동양 학문이라 외국에서는 이러한 학문이 낯설어서 챗GPT 입장에서는 경험이 별로 없고 논증이 안 된 기능으로 엉뚱한 사주가 나오고 풀이도 엉뚱합니다. 챗GPT로 잘 맞는 것은 검증된 연구와 논문, 의학 등 외국에서 통용되고 있는 학문입니다. 잘 논증된 학문은 정제되어 있고 합리적으로 정리되어 글 쓰는 사람들에게 미사여구나 논문, 증거, 자료 등에는 유익하나 사주 명리학에서 챗GPT는 아직 갈 길이 멀고도 험한 길인 것 같습니다. 절대 챗GPT로 사주 보지 마세요.